자, 이번 시간에는 어, HACCP 관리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음, 선행요건 관리에 대해서 했다면은 그런 선행요건 관리가 다 이루어진 다음에 이제 HACCP 관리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HACCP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어떤 그 위해 요소를 분석을 하고 난 다음에 유해, 위해를 끼칠 수 있는 요소가 어떤 것이 있는가를 보고 이 위해 요소를 이제 중간중간 어떤 그 중요 관리하는 어, 관리점에서 위해 요소를 어, 찾아내는 겁니다. 어, 여기 보면은 중요 관리점 및 한계 기준을 설정하라 했는데, critical control point 중요 관리점 및 한계 기준 변경 시 기준을 적절하게 설정 및 관리하고 있는가. 즉, 그 위해 요소가 있다면은 이 위해 요소를 이 중요한 관리점에서 어, 잘 예방을 하고 제거를 한다든가 하면은 어, 음, 아주 안전한 음, 제품을 생산하는 데에 어, 결정적으로 도움을 줄 수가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는데, 이 critical control point, 이 중요 관리점 결정의 적절성을 확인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critical control point는 위해 요소를 예방하고 또 혹은 또 제거하고 아니면은 허용 수준 이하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공정을 씨씨피라고 볼 때에 이 씨씨피를 잘 관리함으로 해서 이런 위험한 요소들을 다 제거한다든가 예방한다든가 허용 기준치 이하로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 씨씨피를 변경할 때에는 유효성 평가 자료 등을 근거로 변경을 해라. 즉, 이, 이 중요 관리점이 이게 이 점이 아니고 이 저 다른 점이더라 할 적에는 거기에 따르는 유효성 평가 자료를 두어라는 얘기입니다. 씨씨피를 추가로 삭제 변경할 때에는 식품안전관리인증원의 인정사항 변경 신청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해썹을 인정받고 나면은 그 중요관리점 씨씨피가 무엇인가를 적어주기 때문에 나타냅니다. 뭐 금, 이렇게 물리적인 금속 검출 공정과 뭐 아니면 가열 공정이라든가 또 아니면 여과 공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씨씨피를 두기 때문에 그 추가로 삭제를 한다든가 하면은 변경 신청을 해야 되고, 예를 든다면 씨씨피 공정의 관리 기준, 즉 한계 기준만 변경된 경우에는 씨씨피 대상, 대상이 되지 않지만 그 어떤 그 추가를 한다든가 삭제를 한다든가 이럴 때는 새로 씨씨피 공정이 어떠하다는, 씨씨피가 어느 곳이라는 것을 어, 정하는 그런 것을 변경 신청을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한계 기준, 이 그러면 중요 관리점에 대한 한계 기준을 변경 자료를 확인하는데, 씨씨피 한계 기준을 변경할 때는 근거 자료를 구비를 해가지고 유효성 평가 자료를 두어라. 사실 이건 되게 중요한 이야기지만 이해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한계 기준, 이 위험 요소를 제어하기 위한 한계 기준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따르는 어떤 그 세부 기준, 즉 모니, 그 다음에 이제 모니터링이 있는데, 모니터링은 어, 정해진 주기에 따라서 실시를 하고 그, 길, 그 결과를 기록 유지하고 있는가에 대한 그 모니터링입니다. 즉 씨씨피 담당자는 모니터링을 하는 주기라든가 방법, 절차, 한계 기준에 대한 숙지를 잘 해야 되고, 씨씨피 모니터링 담당자의 모니터링 주기 및 방법 혹은 기록관리 등을 준수한다든가 하는 여부를 어, 확인을 합니다. 즉 모니터링 주기 및 방법과 실제적으로 측정하는 그런 기록관리 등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씨씨피는 그 기준이만 씨씨피에서 그 적어 작성해야 됩니다. 씨씨피에서 뭐 몇 분 동안에 어, 물을 뭐 교체를 하는, 만약에 그 생물학적인 비원이 있다면, 생물학적인 어떤 씨씨피가 있다면 거기에서 기록을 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장에서. 현장에서 기록하고 서명하고 그 다음에 보관을 하고 이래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 모니터링 일지는 바로 제품명이라든가 모니터링 시간이라든가 한계 기준 점검 결과라든가 또 한계 기준이 이탈이 됐는가 이탈되지 않았는가, 작성자라든가 판정자의 서명 날인이 꼭 있어야 됩니다. 할, 살균 또는 멸균 등 가열이 필요한 공정에 씨씨피 모니터링을 하지 않는 경우는 one strike out제 위반돼 가지고 해썹 인정이 취소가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모니터링 도구는 금교정을 해야 된다. 즉 일 년에 한 번씩 꼭 금교정을 해서 그 금교정에 대한 자료를 놔두게, 놔둬야 됩니다. 그 다음 기록관리는 한계 기준을 이탈했을 때는 개선 조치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기록 유지해야 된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러하게 어, 이탈했는 조치를 잘, 이탈됐을 때 개선 조치 잘 실시했는가 하지 않았는가 하는 어떤, 어, 이렇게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어, 저기 해썹 인정이 취소가 됩니다. 중요한 이야기인데, 살균 또는 멸균의 가열 공정이 필요한 공정에서 중요 관리점에 대한 한계 기준의 위반 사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체 개선, 자, 지체 없이 개선 조치를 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one strike out제에 적용되어서 해썹 인정이 취소가 됩니다.
그 다음에 씨씨피에 대한 관리 상황을 정해진 주기에 따라서 검증을 하고 그 결과를 기록 유지하고 있는가 봤을 때에 검증 절차, 검증 계획 수립 및 실시 여부를 확인하고 하는데, 뭐 세척 공정이랄까 가열 공정 등의 그 씨씨피 공정에서 전후 위해 요소 제, 제어 효과에 대한 시험 성적서, 세척을 두 번 했을 때와 세 번 했을 때, 가열 공정에서 구십오 도씨에서 오 분 동안 가열했을 때, 백 도씨에서 이 분 동안 가열했을 때에 각각 어떤 그 제어할 수 있는 위해 요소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시험 성적표를 꼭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한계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금속 검출에서는 감도별, 시편별, 위치별, 제품별, 통과 포장 단위별 테스트 자료를 꼭 구비를 해야 되고, 여과 공정에서는 이렇게 이물 회수율이라든가 압력 크기, 여과망 훼손 여부 등을 보고, 어, 씨씨피의 그 검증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 해서 이제 검증 유효성 평가를 하는 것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해썹, 즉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의 의무식품의 유형을 보는데, 음료류, 과자류, 즉석 섭취식품, 초콜릿, 특수용도식품, 어육 소시지, 국수, 육탕면, 빵떡류, 여기에다가 순대, 떡볶이떡 전부 의무식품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국민들이 다, 다 소비식품 때문에 그걸 할 수 있고, 이게 순대 같은 것은 위험 요소가 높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뭐 어성초 골드, 어성초 액, 액, 액상 제품이네, 그죠? 그 다음에 마른 멸치에 대한 거, 그 다음 뭐 소고기, 그 다음 여기는, 어, 수산물, 농산물, 채소 과일, 그 다음에 치즈, 유제품, 치즈, 우유, 해썹 인정받아가지고 물건 출하하고 막걸리 나가는 거. 뭐 장수 막걸리 같은 경우에 보면은 뭐 막걸리 최초의 해썹 인증을 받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해썹 인증 취소가 있는데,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에서, 어, 인증을 취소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뭔가 하면은 중요사항이, 어, 위반됐을 때 그 즉시 인증을 취소하는 규정이 one strike out제라 해가지고 식품위생법 시행규칙 육십칠 조에 의해서, 어, 바로 인증을 취소를 바로 하게 되는데, 이거는 이천십오 년 팔월 십팔 일 날 이제 시행이 되었습니다. 즉시 인증을 취소하는 경우는 주요한 위생안전조항을 위반, 위반한다든가 정기조사나 평가 점수가 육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는 인정이 즉시 취소가 됩니다. 이제 이 주요 위생 안전조항 위반에서는 보면은 원료 검사를 설치를 하지 않았다든가, 작업장 세척 소독 및 개인위생을 설치하지 않았다든가, 어, 씨씨피 충료관리점에 대한 모니터링이라든, 모니터링을 했을 때에 이탈이 됐다든가 하는 것을 개선 조치를 실시를 안 했다든가, 어, 먹는 어떤 용수에 대한 것들 중에서 상수도인 경우가 아니라 지하수를 사용하는 경우에 살균 소독을 실시하는 경우는 바로 one strike out제로 해가지고 인정을 취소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게는 이천십오 년 팔월 십팔 일부터 시행이 되는 부분들이고, 즉 위생 안전조항 한 개 이상 위반했을 때, 그죠? 했을 때 또는 평가 점수가 육십 퍼센트 미만일 때, 즉 이 주요 위생안전조항은 방금 말했는 원료검사라든가 지하수에 대한 살균소독 미실시, 작업장 세척 소독이나 개인위생 미실시, 그 다음에 씨씨피 모니터링 및 개선 조치를 하지 않았을 때가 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씨씨피의 인, 아니, 해썹의 인정이 취소가 되는 경우는, 자, 여기 더 구체적으로 봤는데, 원료 관리에서 원료나, 원재료나 부재료 입고할 때에 공급업체로부터 검사 성적표도 받지 않고 자체 검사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바로 one strike out에 해당이 됩니다. 어, 원부 재료 입고 검사에 대한 사후관리 기준을 강화한다는 측면에서 그러하고, 그 다음에 주요 원료에 대한 검사 성적서를 수령하고 자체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 원부 재료를 입고할 때 이거 확인사항으로 본다면은 이거는 이제 차량 내부, 아, 타코메타가 어떠한가, 냉동식품, 냉장식품에서 온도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는가 아닌가, 또 입-, 원부 재료 입고를 할 적에 시험 성적표를 수령한다든가, 또 육안 검사로 이 포장재가 뜯어져 있다든가 이러면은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원부재를 어떤 그 공급업체나 협력업체의 위생 상태를 점검을 한다든가, 또 뭐 선별 및 검사구역의 어떤 그 조도 같은 것을 체크한다든가 하는 그러한 검수 방법을, 어, 제대로 이행을 안 했을 때, 농산물 등의 시험 성적서 수령이 어려운 품목은 관능검사라든가 외부로 본다든가 맛을 본다든가 뭐 색을 본다든가 뭐 물로 본다든가 선도를 본다든가 이런 거, 그죠? 그런 거 검사를 하는데 입고 차량의 온도를, 온도 및 청결 상태를 확인한다. 그 다음에 유통기한, 포장재 파손 여부 및 성상을 확인한다. 서류 확인. 그 다음에 뭐 검수 및 보관 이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개인위생관리 및 작업장 세척 소독관리인데 이 같은 경우에도 바로 이제 인정기, 인정이 취소가 되는데 어, 작업장 세척 또는 소독을 하지 않고 종사자의 위생도 어, 관리하지 않는 경우, 그죠? 그 다음에 어, 어떤 대상별, 작업장 대상, 부위, 구체적인 세척 소독 방법을 설정해 놓지 않았다. 예를 든다면은 뭐 바닥은 어떻게 어떻게 한다. 주요 부위, 싱크대 하부라든가 작업장 후면, 이 바로 식품이 닿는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주요 부위 분색이라든가 뭐 뒷벽 같은 거. 이게 도, 세척 소독 방법 어떻게 어떻게 하고 도구는 어떤 것이 있고 주기는 어떻게 하고 담당자는 누구누구더라라는 이러한 것들을 제대로 설정해 놓지 않는다면 one strike out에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세제 및 소독제 잔류 방지 대책을 확인을 하고 잔류 염소라든가 pH 어, 테스트 페이퍼를 사용을 한다. 그래서 여기 지금 희석한 소독액에 들어 담고 난 다음에 어, 페이퍼를 넣어보면 세 개 맞춰가지고 몇 농도, 농도가 얼마인지를 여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맞으면은 여기 얼마이다, 백이다, 이백이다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를 하는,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아주 뭐 가격도 얼마 안 되고 동그라만한 그런 페이퍼가 있는데 그거 좀 찢어가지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 어, 종사자 복장 착용 규정 및 작업실 입실 절차 등에 대한 철저한 개인위생 관리를 실시를 해야 되는데 이걸 하지 않는 경우는 또 마찬가지로 인정이 취소가 됩니다. 아, 또 여기 보면은 중요관리점 있죠. 씨씨피. 살균 또는 멸균 등 가열이 필요한 공정에서 중요관리점에 대한 모니, 모니터링을 하지 않는 것. 온도가 백 도씨에서 이 분이, 이 분 동안 했다. 뭐, 어, 구십오 도씨에서 뭐 몇 분 동안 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한 것을 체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니터링을 하지 않거나 중요 관리점에 대한 한계 기준을 위반한 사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개선하지 않는 경우. 그래서 모니터링을 실시를 하는데 일지를 누락을 없이 작성해야 한다. 현장에 전부 모니터링 일지를 다 놔두게 됩니다. 놔두고 그걸 체크를 해가지고 함께 이제 나중에 보관을 해둬야 되겠죠. 그리고 모니터링을 실시했을 때에 기준을 벗어나게 되면은 바로 작업을 중단을 하고 이제 일단 개선을 실시를 하고 난 다음에 어, 작업 공정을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모니터링 담당자는 정확한 숙지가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모니터링은 금속 검출기 작동이 정상적으로 되는 거, 이거는 금속 검출의 경우고 주기, 주기적인 모니터링을 하고 가열도 마찬가지겠고요. 한계 기준 일탈했는지 안 했는지 일지를 기록하고 모니터링 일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승인을 해준다. 현장 조치가 가능한 경우는 이렇게 조치를 하고 난 다음에 사후 조치했는 기록을 남기고, 현장 조치가 불가능한 경우에는 일단은 어, 그 작업 생산을 중지를 하고 생산을 보류를 합니다. 일단 그 다음에 담당 부서에 통보를 하고 난 다음 기록을 하고, 원인 규명 및 개선 조치를 한 다음에 생산을 시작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해썹 관리 인정 기준에 대한 이제 뭐 취소 중에서 지하수 관리, 용수 관리입니다. 특히 사용하는 물의 관리인데 특히 지하수를 쓰는 경우 보는데, 지하수를 비가열 섭취식품의 원부재료 세척용수로서 혹은 배합수로 사용하면은 하면서 살균이나 소독을 하지 않는 경우, 바로 이 비가열 식품이라면 김치라든가 뭐 신선 편의식 아니 그 어떤 거 뭐 이게 신선한 어 샐러드 같은 경우 바로 섭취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꼭 소독을 하지 않고 있으면은 어 저기 인정 기준이 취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하수 사용하는 경우 먹는 물에 대한 수질 기준 전항목 연 일 회 이상 수질 검사를 실시하고, 음료수를 제조하는 경우에는 바로 반기별 육 개월에 한 번씩 해라. 그 다음 먹는 물 수질 기준에 맞춰서 미생물 항목은 월 일 회를 검사를 하고, 비가열 식품인 경우에는 지하수를 살, 살균한다든가 소독, 소독장치를 설균을 설치를 해서 보면은 이제 소독장치를 설치를 합니다. 그러면은 기준은 일반 세균은 십의 이승이니까 백 씨에프유, 일 밀리리터당 백 씨에프유 이하가 나와야 되겠고, 총 대장균군은 음성이 나와야 되겠고, 어, 분원성 대장균도 음성, 주기는 일 개월에 한 번, 이 미생물 검사니까요. 기록관리는 용수검사 성적표 기록관리를 하게 됩니다. 지하수 관리는 이렇게 취수원으로부터, 어, 이제 여기다가 탱크 보관을 해가지고 이제 살균하고, 그 다음에 먹는 물 기준 보고 이제 급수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식품 안전관리 인증 취소 이렇게 이제 강화 조치를 하는 것은 식품위생법 위반 업체에 대한 사후관리를 강화한다는 차원에서 이렇게 실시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인증심사 및 정기평가 시 검체 채취 규정을 새로이 신설해가지고 어, 업체가 제출한 시험 성적표 내용이 사실인지 확인할 수 있도록 검체를 채취하는 규정을 신설하고 검사 결과에 대한 평가에 반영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에이치에이씨 해썹의 강화 조치로서 교육을 많이 시킵니다. 그 교육 강화를 통한 종사자의 의식을 전환하고 해썹 팀원의 팀장 교육 훈련 대리 이수 인정 규제 삭제합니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은 팀장 훈련 교육을 대리로 이수하는 걸 인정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정기 평가 적합 시는 다음에 법정 교육에서 면제 규정을 또 삭제하는 이런 어, 계속적인 쉽게 말하면은 교육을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위생법을 위반하는 업체에 대한 교육은 강화시키는데 해썹 지정업체가 식품위생법을 위반한 경우에는 종업원도 모두 다 교육을 어, 받게 됩니다. 지방청이라면은 어, 식약처, 그렇게 식품안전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각 지방청입니다. 뭐, 어, 경인청, 경인지방청, 서울지방청, 뭐 대전지방청, 뭐 광주지방청, 어, 또 뭐 대구, 부산 다 지방청이 되겠죠. 그죠? 광주가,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광주청에서 관할을 하게 되겠고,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경인청에서 관할을 하게 됩니다. 자, 식품 가공 분야의 조사 평가에서 식품 가공, 제조 가공 뭐 지적사항을 분석을 해보니까 소규모 해습을 하는 업체에서는 선행요건 관리 항목의 지적률이 되게 높았습니다. 그래서 작업장 밀폐를 잘 못했다. 아니면 방충 방수가 이만큼 잘 못했다. 뭐 그 다음 또 뭐 있습니까? 여기 제조 설비 청소 잘 안 했다. 원부 재료에 대한 관리를 소홀하게 했다. 이렇게 되어지고 개선 조치는 뭐 이만큼 이루어졌는 거죠. 그래서 선행요건 관리 문항 중 문항별, 문항별 지적사항 중에서 방충 방수가 사십일 퍼센트, 그 다음 밀, 작업장 밀폐가 잘 안되는 게 이십오 퍼센트, 제조 설비 청소가 이십이 퍼센트, 출입 절차 관리 및 원부 재료 관리가 이십 퍼센트 순으로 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지적률을 나타내는 것이 특히나 선행요건에서 지적이 되었습니다. 식품 제조 가공업의 지적사항을 분석했을 때 바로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그죠, 방충 방수 관리가 사십 퍼센트 이상이 됐는데 이 지적사항에서는 어, 개선 조치를 잘 안 했고 포획 도구가 상시로 작동되지 않는다. 포충등이라든가 쥐덫이라든가 끈끈이라든가 이런 게 잘 작동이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관리 방법은 방충 방수 관리를 위해서 관리 기준 수립을 잘하고 정해진 주기에 따라서 해충이 위생해충의 유입 여부를 확인하고 포획 도구를 구비하여 상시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어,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씨씨피 검정은 해습에서 이제 일어나는 것인데, 어, 지적사항은 검정요원이 역할 숙지를 잘 못하고 검정 실시 및 검정 계획에 대한 적절성이 미흡하다 해서 관리 방법은, 어, 검정요원이, 어, 대상 정기적인 해석 교육을 실시를 하고 연간 검정 계획을 수립을 하고 검정 대상에 따른 세부 검정사항이라든가 검정 방법 등의 수립을 권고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퀴즈를 냈는데, 어, 아마 이거 위생해충과 위생동물에 대한 거는 일시, 어, 제가, 어, 지난번에, 어, 지난주 강의하고도 아마 겹칠 것 같고, 특히나 뭐 위생해충은 뭐고 위생동물은 무엇인가 해서 설명을, 어, 드렸을 겁니다. 아마도. 그래서 이거에 대한 구분을 하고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은 뭐 포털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그 공부를 하는 차원에서도 얼마든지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보행해충과 비래해충이 무엇인지를 설명을 하고 각각의 예를 들으시오 해서 이 보행해충은 어떤 것이 있고 어떠한 것을 보행해충이라고, 비래해충은 어떤 것인데 이 비래해충에 속하는 것들은 어떤 어떤 것들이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제 퀴즈를 내매 있어 가지고 더 뭐 어렵고 꼭 막 힘든 것들도 있겠지만 뭐 왜 어, 씨씨피의 한계 기준을 설정하느냐 뭐 이런 걸 어, 여쭤볼 수도 있지만 그건 여러분들이 별도로 어, 공부를 어, 아마 뭐 중간고사 아니면 기말고사 정도에서 퀴즈로 가 아니라 시험 문제로 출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에는 어, 제가 여러분들 그냥 알아야 될, 꼭 해야 될 부분이고, 요거는 퀴즈를 출석을 제가 체크하는 부분이라 두 개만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퀴즈를 바로 쪽지로 내주시기 바랍니다. 쪽지로 내지 않고 계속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메일로 보내주는 분들이 있는데 메일로 보내지 말고 쪽지로 보내주시면 더 제가 체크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